매직 후 꺾인 머리로 끊어져 오신 분인데요. 매직 후 모발이 꺾인 것은 처음이래요. 처음 겪게 되면 상당히 당황스럽죠. 집중력도 떨어지고 잠 못 자고 스트레스 심합니다. 영상 보시면 꺾인 머리 주변이 손상이 심하죠. 뿌리는 아주 튼실한 건강한 모발이지만 강한 펌지와 높은 열에 의해 꺾이면서 손상이 심하게 됩니다. 끊어진 모발은 손상 모발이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 손상이 번져요. 뿌리라 자를 수도 없습니다. 모발이 엄청 많이 빠지고 해서 탈모라고 착각했다 합니다. 꺾인 머리가 끊어져 탈모처럼 혼동된 거죠. 강한 펌제와 높은 열에 의해 꺾인 머리가 되면서 손상이 추가된 거죠. 꺾인 머리를 매직만으로 피게 된다면 손상되어 끊어질 수 있어요. 끊어지는 시점은 모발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꺾인 머리 방치하면 끊어질 수 있어요. 꺾인 머리는 손상모 복구가 필수입니다. 꺾인 머리 전문가 의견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